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배우 전쟁 십 부.
이거 인터뷰 해주실 수 있겠어요? 그럼요. 전 이제 슈아 매니저가 아니니까요.
이제 곧 기사 뜨겠지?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자고. 티비나 볼까? 섹션티비 연예통신. 오늘은 단독으로 준비한 소식입니다. 인기 아이돌 겸 배우인 매직걸스의 스텔라가 촬영 도중 쓰러져 병원에 입원했는데요. 스텔라 씨가 두 여자의 비밀 드라마 촬영 중 동료 배우인 슈아 씨에게 괴롭힘을 당해왔다고 합니다. 슈아 씨의 전 매니저가 섹션티비를 통해 양심 고백을 했는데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이, 이게 뭐야? 양심 고백?
슈아는 스텔라에게 과한 질투심과 경쟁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드라마 촬영 시간을 일부러 다르게 알려줘서 지각을 하게 만든다든지 기자에게 돈을 주고 스텔라의 이미지를 하락시킬 만한 거짓 기사를 쓰게 했습니다. 기자와 돈 거래를 한 증거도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걱정되는 마음에 연기에만 집중하라고 했지만 슈아는 저를 해고해버렸습니다. 더 이상 그냥 보고만 있을 순 없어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저 매니저가 돌았나? 저걸 방송에서 다 말하는 거야? 슈아 씨와 금전적인 거래를 하고 허위 기사를 써준 엑스포츠의 유승호 기자를 만나봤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카메라 안 치워요? 난 그냥 슈아가 시킨 대로 쓴 것뿐이라고요.
저 인간이? 드라마 두 여자의 비밀의 조연출을 맡고 있는 김진영 씨도 만나봤습니다.
제가 촬영 시간을 전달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날따라 슈아 씨가 스텔라 씨에게 직접 전달하겠다고 했어요. 그 다음날 스텔라 씨는 지각을 했고 그날 딱 한 번 늦은 건데 촬영장 지각쟁이에 제멋대로 행동한다는 기사가 올라왔더라고요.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는데 이게 다 슈아 씨가 꾸민 일이라니 완전 소름이네요. 스텔라 씨가 쓰러졌을 당시 촬영장 분위기는 어땠나요? 와, 그날 분위기 정말 살벌했죠. 스텔라 씨가 슈아 씨한테 뺨 맞는 장면을 촬영 중이었어요. 이게 실제로 때려야 하는 장면이라 웬만하면 거의 한 번에 촬영을 끝내거든요. 근데 그날따라 슈아 씨가 계속 엔지를 내더라고요. 겉으론 미안하다고 말하면서도 은근히 즐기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스텔라 씨는 계속 맞아서 볼이 빨갛게 부어오르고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감독님께 말씀드리고 촬영을 중단하자마자 스텔라 씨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한 여배우의 시기와 질투로 인한 일방적인 괴롭힘, 정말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드라마 두 여자의 비밀은 현재 촬영이 중단됐으며 슈아 씨는 허위사실 유포로 소속사 측에서 명예훼손 소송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이게 지금 생방송으로 나간 거야? 말도 안 돼. 나 이제 어떡해. 어떡하냐고.
여보세요? 야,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그동안 월급 받은 게 누구 덕분인데 뒤통수를 쳐!
슈아야, 정신 차려. 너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게 도와준 게 누군데? 고마움도 모르고 까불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올라갈 땐 힘들게 올라가도 추락은 한순간인 게 연예계야. 그러게 잘 좀 하지 그랬냐. <laughs>
뭐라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야! 누, 누구세요?
슈아 씨 계십니까? 인터뷰 좀 해주시죠. 스텔라 씨를 왜 그렇게 괴롭히신 겁니까? 슈아 씨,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 방송에 나온 게 모두 사실입니까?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라고!
슈아 씨.
인터뷰할 생각 없다니까요?
저예요, 매니저.
기자들 다 갔어?
네. 그런데 지금 티비 방송 나가고 기사가 장난 아니게 많이 나왔어요. 당분간 집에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짜증나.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냐고. 대표님한테 기사 나오는 거 최대한 막으라고 해.
그게 증거까지 나온 데다가 기사가 너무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요. 아, 그리고 드라마 제작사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십일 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